6월 14일 한국방송통신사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화장실 문화 확산 로드맵을 마련하기 위한 세계 화장실 문화 컨퍼런스가 지난 13일 수원 컨벤션센터에서 열렸습니다. 수원시와 세계화장실협회가 공동 주최하는 제6회 세계화장실 리더스 포럼의 프로그램 중 하나인 이번 컨퍼런스는 기조연설, 특강, 패널 토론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제6회 세계화장실 리더스 포럼은 한국, 호주, 캄보디아, 일본 등 17개국 관계자 32명이 참석한 가운데 3박 4일 동안 열립니다. 포럼 참가자들은 11일과 12일 경기도 수자원본부, 서호생태공원 내 수원시 하수처리시설, 광교중앙공원, 수원시청역 화장실, 인터바스 화장실 엑스포 등을 견학하며 한국의 화장실 문화를 체험했습니다. 14일에는 해우재 문화센터에서 각국 참가자들이 나라별 화장실 시설 관리 우수 사례를 알리고 화장실 산업 관련 주제 발표를 하는 세미나가 열립니다. 이후 수원 국제하수처리, 화장실 박람회를 관람합니다. 세계화장실협회장인 염태영 수원시장은 개회식에서 화장실 문화운동이 세계시민운동의 의제가 돼 지역사회 곳곳으로 퍼지길 기대한다며 이번 컨퍼런스가 화장실 문화운동 확산을 위한 로드맵을 마련하는 자리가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화장실 문화운동은 깨끗한 물과 위생을 세계 시민과 나누는 약속이자 실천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이상 한국방송통신사 뉴스였습니다.